오늘은 MATLAB을 직접 사용하는 것을 직접 화면에서 해볼 계획입니다. 그 가운데 그 우리가 수업 시간에 쓰고자 하는 여러 가지 뭐 함수는 뭐 여러 가지 찾으면 되고요. 기본적인 내용들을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MATLAB을 잘 쓰는 학생들은 뭐, 뭐 잘 쓸 수 있지만 또 안 써본 학생들, 또 써본 지 오래된 학생들은 뭐 다시 한번 전부 해봐야 돼요. 그 사실 여기 그, 그 맵, 이 수치 해석에 직접 이 온라인으로 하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칠판에서 내가 설명하면 모니터 켜놓고 직접 운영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파워포인트로 뭐 이리이리 한다 하고 설명하는 정도인데요. 자, 제일 먼저 우리는 MATLAB을 하나 띄워놓고 여기 이렇게 띄워놓고 그 다음에 편집기도 미리 띄웠어요. 편집기도 미리 띄웠고 여기 지금 오늘 실습할 내용들의 샘플 프로그램이에요. 샘플 프로그램. 우리가 그 수치해석 하는데 필요한 여러 가지 명령어들이 들어있는 것들을 뭐 일단 다 띄웠어요. 그 띄워놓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는 항상 MATLAB 할 때는 이 MathWorks 홈페이지에 홈페이지를 띄워야 된다 그랬죠. 띄워서 띄워서 일단은 여기를 들어가야죠. 지원에 들어가야죠. 살펴보기에 들어가고 살펴 MATLAB 살펴보기 들어가면 여기 어딘가 지원이라고 나오면 여기 지원 하고 나오면 지원. 자, 문서 들어가든 어쩌든 여기 이렇게 또 뭐 문서에 일단 들어가는 거죠. 문서에 일단 들어가서 문서에 들어가면은 여기 뭐, 뭐 모든 지원, 뭐 여기 MATLAB하고 뜨네. 어, 도, 돌아 앞으로 갔네요. 문서 해서 우리가 하고자 하는 범위는 이 MATLAB 안에 있습니다. 모든 게 더 복잡한 건 한없이 뭐 있고요. 저 앞 페이지에서부터 그 다음에 잘 모르겠으면 여기다가 키워드 쳐서 검색하면 되고요. 오늘은 뭐 검색할 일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건 뭐 이렇게 시스템을 갖춰놓고 시작하는 겁니다. 제일 먼저, 제일 먼저 편집기에 떠올려 있는 거는 뭐냐면 우리가 제일 먼저 파일, 그 수치 해석이 됐든 뭐가 됐든지 컴퓨터 계산을 하면 파일을 열고 파일을 그 쓰고 읽고, 쓰고 읽고, 데이터를 우리가 컴퓨터로 계산하는데 손으로 받았을 수는 없기 때문에 그 쓰고 읽고 하는 거를 제일 먼저 해야 돼요. 그 이건 뭐, 뭐, 저기, 뭐, 하라는 룰대로 하는 거죠. 저기, 여기, 이거는 C에서 하는 스타일로 돼 있고요. 포트란에서 할 때는 또 코멘트가 약간 틀리고, C에서 할 때는 요새는 fopen S 하고 쓰죠. 사실은 지금 중반기 이후에는 C도 공부를 좀 할 계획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이제 뭐, 그 수치 해석만 배우는 게 아니고 우리는 그 MATLAB도 배워야 되지만 MATLAB은 사실 저기 그리, 그림 그리기가 편해서 MATLAB을 일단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본래 알고리즘 이런 걸 때는 이제 C로 주로 하는데 뭐 또 큰 프로그램 짤 때는 C로 해야 돼요. MATLAB으로 하는 데는 또 뭐 여러 가지 장단점. 근데 우리가 말하는 큰 프로그램이라는 거는 뭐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정도는 그냥 뭐 이렇게 하면 돼요. 자, 해서 먼저 파일 포인트를 잡는다 그래요. 이거는 자기가 이미 이름을 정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그 디렉토리에 또는 디렉토리를 다른 디렉토리에 잡을 것 같으면은 이 앞에다가 path를 써줘야 되겠죠. 근데 이제 우리는 그 디렉토리에 이런 이름의 파일에 write를 하겠다. 따옴표 해서 콜론 해주고 여기 뭐 두 개가 있어요. write는 자기가 하고자 하는 write문은 여기 dat로 하든지 뭐 텍스트로 하든지 그건 뭐 상관없어요. dat 할 때는 이제 dat 할 때는 우리는 본래 그, 그 탭 프로세스는 그 extension 파일 이름이 dat예요. 근데 보통 다른 데서는 뭐 텍스트 모드로 그냥 해도 상관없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쓰는 함수로 프린트 하려면 fprintf C에서 쓰는 거와 같죠. 파일 아이디 써주고 그 다음 여기다가 포맷이 포맷 따옴표해서 뭐 그 따옴표에서 포맷하고 x x 그러면 여기 x가 영에서부터 오까지 영 점 일 단위로 한꺼번에 쪼르륵 들어가 있죠. 이거를 어디다 쓴다? 여기 fopen에다가 fopen에다 쓴다. 그 다음에 쓰는 걸 한번 닫아봤고요. 근데 항상 파일을 열면 항상 파일을 닫아줘야 돼요. 그러니까 다, 안 닫고 끝나도 상관은 없지만 그 다음 프로그램 이어질 때 잘못하면 이게 또 혼선이 될 수도 있으니까 닫는 버릇을 들일 필요가 있죠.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여기에 이렇게 자, 파일 포인트 뭐 파일 아이디 이에다가 텍스트 파일이죠. 텍스트 파일에 x를 똑같이 쳐라. 이렇게 해서 여기 닫는다. 그 다음에 이제 타입하고 한번 타입 해갖고 이렇게 쭉 쓰면 저 파일을 한꺼번에 프린트를 해줘요. 한꺼번에 프린트, 한꺼번에 프린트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close 했기 때문에 새로 열면은 파일 포인트로 새로 열면은 새 파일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이때는 이제 데이터 파일을 가지고 아까 저기 프린트는 dat 파일을 read로 읽어라. write 문이냐 read 문이냐 또는 뭐 섞어 쓸 거냐 하는 거는 이제 이 뒤에 코멘트를 달아야 되는데 우리는 이제 write하고 read만 일단 기본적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해서 format spec 뭐 직접 넣어줘도 되고, 여기는 우리가 그냥 정, 뭐 그 고유로 지정된 문자가 아니고 우리가 그냥 임의로 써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안에다가 따옴표에서 여기다 직접 넣어줘도 되고, 그 다음에 읽을 때는 어떻게 된다? fscan 해가지고 이렇게 우리 C에서 할 때는 여기 뭐 dereference 해서 하도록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뭐 에디터는 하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파일 포인트 에프원을 닫는다. 여기에 이제 function이라고 이름을 정했으면 여기다 end 해주는데 여기서는 이제 스크립트 파일로 그냥 function을 안 정했기 때문에 그냥 뭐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자, run을 한번 해보면 run을 해보면 이게 숫자가 너무 많아가지고 많아가지고 화면이 그냥 뭐 쭉쭉 넘어가니까 좀 줄이겠어요. 일까지만. 그러니까 영, 영 점 일 이렇게 쭉 가는 거죠. 쫙 run하면 이렇게 영에서 A는 equal로 이렇게 쭈르륵 되죠. 그러면 여기 들어있는 메모리를 봅시다. A라는 변수는 어떻게 들어갔냐면 한 줄 단위로 읽었기 때문에 여기에 여기에 뭐 여기 마, 마우스가 떴다니까 되죠. 여기에 그 열벡터가 잡혀 있는 거죠. 열벡터가 잡고 있고 여기 X는 어떻게 되겠어요? X는 이쪽으로 행벡터가 잡혀 있는 거죠. 행벡터가 포맷이라는 함수는 퍼센트 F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파일 포인트 잡는 거는 이거는 자기들이 임의로 설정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뭐 제어할 필요는 없어요. 다른 데서 이제 제어가 필요할 수도 있는데 우리는 이제 그 범위까지는 안 하기 때문에. 자, 여기 write 할 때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이렇게 고쳐서 한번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를 그냥 여기를 우리가 직접 주겠다. 따옴표 퍼센트 F 이렇게 해주면 뭐 두 번 프린트 하겠죠. 이렇게 A 해가지고 A에서 바로 이렇게 쓰면 안 되도록 되어 있는 메인이에요. A format A scan 해서 자, 방금 방금 A하고 여기 포맷을 여기 이렇게 했잖아요. 해서 run을 시켰더니 run을 시켰더니 이거 뭐 아무것도 안 떠요. 왜냐하면 여기 파일 이렇게 열어진 상태에서 열어진 상태에서 전체를 한번 다 읽었어요. 읽었어요. 다 읽었는데 파일 포인터가 그러면 파일 포인트 여기 뭐 파일 포인트라 그러죠. 여기 위치 위치가 제일 바닥에 가서 읽으라 그러니까 이제 못 읽는 거죠. 만약에 여기 B라 그러면 B라고 해놓고 자리를 바꿔봅시다. 월요를 유알엘을 바꾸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그래서 쭈룩 해주면 자, B는 읽고 A는 바닥에 내려왔으니까 못 읽겠죠. 그러니까 여기 format spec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우리가 임의로 주는 거고 여기다가 바로 이렇게 넣어도 된다. 그 다음에 항상 읽을 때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읽으려면 rewind 시키는 command가 command가 뭐 있어요. 지금 생각 안 나는데 저건 이렇게 해서 파일 오픈해서 쓰고 쓰, 쓰고 그 다음에 읽는다. 쓰고 읽는다. 그러면 이제 이 디렉터리에 무슨 파일이 있냐? 이 디렉터리에 뭐가 있냐면 자, 보겠습니다. 자, 어디로 어디로 가 있을까요? 이게 어, 여기 있을까요? 자, 이쪽에 불러보면 이쪽에 보면 파일을 가져보면 여기 아까 만들어 놓은 이거 이게 dat 파일이 이게 잡혀 있죠. dat 파일이 따닥 두드려 보면 두드려 보면 여기 있는 dat 파일도 그냥 여기 텍스트 모드에서 읽혀요. 이런 파일이 있고 이거는 이전에 했던 것 같고 지금 한 거는 이 파일이 되겠네요. 이 파일. 그래서 영에서부터 일 점 영까지 이런 파일이 떠 있는 거고 또 텍스트 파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텍스트 파일 여기도 마찬가지로 같은 파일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일단은 일단은 파일 입출력하는 거에 대해서는 이 정도 알면 일단 됐다 이겁니다. 자, 이, 이 정도 알아서 된 게 아니고 한 칸 더 있어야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파일 입출력하는 거를 함수로 표현하겠다. 그러면 이제 두 번째 파일입니다. X는 지금 뭐 영 점 일에서 영 점 일 단위로 삼까지 삼까지 돼 있는데 이 함, 함수를 call할 때는 그냥 뭐, 뭐 call 붙이고 뭐 그런 거 없어요. 그대로 그냥 이렇게 부르면 되는 거예요. 자, 이 함수는 어떤 뭐를 표현하는 거냐면 여기 보면은 엠 공일공이 F open test 됐잖아요. 자, 이 파일이에요. 자, 이 파일. 함수를 볼 때는 함수명으로 저장을 해야 되고 파일 이름을 파일 이름을 함수명으로 저장하고 그 이름이 같아야 되고 부를 때는 그대로 하고 그 다음에 이 가인수에 쓸 때는 x하고 넣어주면 되고 함수 사용법에 기본적으로 이제 MATLAB에서는 기본적으로 이 function이라는 걸 쓰도록 되어 있으니까 function에 그 디렉토리에 아니면 path를 저기 뭐 path를 설정을 하든지 우리는 이제 기본적으로 같은 디렉토리에서 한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같은 디렉토리에서 이 파일 이름으로 .m 파일이죠, 당연히. 하고 가인수가 이렇게 있으면 불러주면 이렇게 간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돼 있는 파일이 여기 한번 읽어봅시다. 안에 들어가면 파일 아이디를 해서 아까 해놨던 파일하고 파일과 틀리게 오픈 일이라는 파일을 오픈을 했죠. write형으로. 그래서 x라고 여기서 입력된 x를 여기서 출력을 하도록 돼 있죠. 그리고 여기 닫도록 돼 있죠.
그리고 여기 타입 하도록 되어 있어요. 이전치, 이전치. 그러면 파일 아이디에서 자, 이거를 오픈을 바로 위에 있는 이 문자를 오픈하도록 되어 있고, 아까 그 스펙 그대로 되어 있고, 자, A, A하고 스캔하도록 되어 있고, 스캔하도록 되어 있고, 이걸 이대로 run, run하면 어떻게 될까요? run하면 자, 여기처럼 인수가 안 들어갔기 때문에 에러가 나오겠죠. 당연히 인수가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 함수를 부를 때는 자, 여기서처럼 이렇게 불러야 된다 이거죠. 이렇게 이렇게 부르면은 뭐 벌써 빨리 넘어가 버렸고 안 보이는데 이렇게 부르면은 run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run이 된다. 자, 해서 자, 이렇게 돼 있고요. 근데 이제 여기 보면은 여기 보면은 다시 여기 보면은 여기 타입하고 돼 있잖아요. 이거 이거는 우리가 별도로 오픈을 안 해도 그, 그 문구를 그대로 넣으면 이렇게 하면은 그 디렉토리에서 그 디렉토리에서 그 파일 찾아갖고 이렇게 프린트하는 거예요. 이렇게 프린트하는 거죠. 자, 해서 A, A를 프린트하면은 이렇게 된다. 이거죠. 자, run. 어, 여기 run하면 안 된다 그랬죠? 여기 쳐주면, 여기 쳐주면은 여기 run. 자, 근데 여기, 여기서 지금 아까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보면 A 해갖고 프린트 했잖아요. 열심히. 열심히 프린트 이렇게 했더니 A 프린트해서 여기, 여기 하면 안 된다 그랬죠? 아까 A를 거쳐서 이쪽 두 번째 파일로 출력을 시켜서 A를 프린트 했어요. A를 이렇게 프린트 했어요. A를 프린트 했는데 여기 보면 여기 비어 있어요. 이렇게 비어 있어요. 왜 그럴까요? 다른 게 아니고 이 함수에서 부른 여러 가지 변수들이 함수에서 부른 여러 가지 변수들은 거기서만 쓰고 사라지는 거예요. 메인 메모리에 없어요. 메인 메모리에. 메인 메모리 있으려면은 저거 메인에서 이렇게 불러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함수에 대해서 이 섹션에서는 공부를 했어요.